안녕하세요. ExcelSoCool 47번째 강의입니다. 제 자료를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좀 양이 많고 헷갈리는 단어들이 있고, 그러니까 비슷한 단어들이 있다는 얘기죠. 데이터도 너무 많아서 이 데이터 관리를 좀 효과적으로 하고자 할 때 쓰는 작업 방식이에요. 자, 제가 갖고 있는 이 예제는 데이터가 그렇게 크지는 않죠. 뭐 판매 점수 6, 뭐 40개 기껏해야 40개 행도 채 되지 않아요. 하지만 몇천 개, 뭐 몇만 개의 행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라면, 자, 만약에 내가 불량품 3에 2020년의 데이터를 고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가요? 불량품 3에 뭐 2020년이니까 이런 식으로 쭉 어렵게 가야 되죠. 찾기가 어려워요. 데이터가 가로, 세로 쉽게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럴 때는 우리 어떤 방식으로 했어요? 뭐 컨트롤 F 눌러서 찾은 다음에 불량품 자, 찾은 다음에 뭐 색칠을 하든지 뭐 헷갈리니까 클릭을 하고 2020년을 또 위에서 쭉 찾았죠. 자, 가로로 쭉 간 다음에 2020년을 찾고 겨우 찾은 다음 이거 숫자를 80으로 고쳐준다든지, 자, 이런 식의 작업을 했더니 뭐 데이터 화면이 제가 갖고 있는 모니터가 크지 않다면 더욱더 힘든 작업이 되죠. 왔다 갔다 또 이러다가 오류 내죠. 자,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레코드 관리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수정하고 삭제하고 추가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갖고 있는 엑셀에는 레코드 관리 탭이 있지만 여러분들 거에는 없을 거예요. 자, 왜냐면 레코드 관리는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리본 탭에 넣어놓지 않았어요. 자, 그럴 때는 파일을 누르시고요. 옵션을 누르시고 리본 사용자 지정을 누르시면 돼요. 자, 이 오른쪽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본 탭이 나오는데 레코드 관리가 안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으시겠죠. Power Query, Power Pivot 없으신 분들은 추가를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방금 바로 말씀드릴 내용대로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새 탭을 넣을게요. 그러면 얘를 이름을 바꿔야겠죠. 레코드 관리, 레코드 관리. 그리고 그룹도 이름을 바꿀게요. 이것도 레코드 관리.
이게 끝이 아니죠. 이 안에 명령을 넣어줘야 돼요. 자, 많이 사용하는 명령이 아니라 리본 메뉴에 없는 명령을 클릭하시고 가나다 순으로 저장이 돼 있으니까 레코드관리 찾으시면 되죠. 자, 추가 누르면 레코드 관리가 내가 만든 탭에 삽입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확인. 그랬더니 레코드관리 이렇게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표로 만들어 놓은 이 데이터 이제 레코드 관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시고 레코드 관리를 누르면 오, 이런 식으로 행으로 늘어져 있던 필드명들이 다 열로 한눈에 쉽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찾는 거예요. 첫 번째 행은 34개의 행이 있는데 이 중에 첫 번째 불량품이고 두 번째 행은 판매된 제품 수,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잘못 입력했대요. 불량품 3에 다시 불량품 3 가봅시다. 불량품 3 가는 방법이 또 이렇게 찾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찾으셨대요? 자, 조건을 주고 불량품 3을 클릭하고 엔터를 누르면 바로 20번째 행에 있는 불량품 3에 대한 데이터 내용이 나오죠. 2020년에 80개가 아니라 800개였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수정을 하고 닫기 버튼 누르면 불량품 3에 2020년이 바뀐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좀 쉽게 이 지금 내 눈에 보이는 데이터 중에서 하나를 고쳐볼까요? 자, 조건을 누르시고 이번엔 판매 점수 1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판매 점수 1 찾아지지가 않네요. 판매 점수 1 엔터를 누르면 아이고, 다음 찾기 판매 점수 1 찾아졌죠? 자, 누르면 2008년에 이거죠. 69943을 100으로 바꿔봅시다. 자, 바로 바뀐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자, 수정은 됐고 이번엔 추가도 해볼게요. 추가, 이번에는 불량품 7을 추가해서 2008년은 1을 넣겠다라고 해서 엔터를 누르시고 닫기를 누르시면 맨 아래에 불량품 7, 2008년 1 추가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번엔 삭제를 해볼까요? 자, 불량품 첫 번째 나타난 거 말고 세 번째 행에 <coughs> 폐기 제품 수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092 삭제된 거 보실 수 있죠. 다음 찾기, 이전 찾기 한번 눌러 보시고요. 자, 조건은 뭔가 조건을 주고 찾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불량률 1 찾은 다음에 이렇게 찾고 나서 삭제를 하시던 추가를 하시던 수정을 하시던 하시면은 효과적으로 데이터를 좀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효과적인 데이터 관리, 즉 레코드 관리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많이 쓰이진 않지만 좀 헷갈리는 부분을 정확히 찾고 삭제하고 추가하고 싶으시다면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